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도 양력 1월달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력 1월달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직 소띠해입니다. 소띠해의 마지막 달입니다. 신년으로는 시작은 했지만은 신축년 미련이 남아 있습니다. 또 이달은 신축년의 신축월입니다. 소가 이제 두 마리가 되는 거죠. 소 두 마리 되니 하나의 마무리, 하나의 새로운 시작. 호랑이띠 해를 시작하고 싶지만은 아직도 소띠 해가 남아 있는 겁니다. 명리에서 한 해의 시작은 입춘을 기점으로 해서 새해가 시작이 된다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원숭이띠, 이제 소가 두 마리입니다. 부자가 된 느낌이죠. 소 두 마리 들어오니 한 해 시작, 소 두 마리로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뭐 괜찮습니다. 뭔가 뿌듯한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을 합니다. 소, 원숭이한테 있어서는 재산입니다. 그것도 이제 하얀 소 두 마리, 재물을 몰고 들어온다 이야기할 수 있겠죠. 토생금이라고 해서 문서입니다. 새해 시작, 좋은 문서 받으면서 시작을 하는구나. 재산이 증식이 되는 느낌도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좋습니다. 2022년도 양력 1월달 원숭이띠 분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나이별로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30살 임신 검정원숭이입니다. 낚시꾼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소 두 마리 되니 새롭게 일을 또 시작을 합니다. 좋은 문서를 받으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원숭이띠 분들 소 두 마리 많은 일거리로 한 해를 시작하니 호랑이 해 되면서 본격적으로 재물의 사냥 시작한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다음은 42세 경신입니다. 하얀 원숭이죠. 하얀 원숭이 신축년 신축월, 하얀 소, 하얀 소, 하얀 원숭이. 그래서 하얀색 판입니다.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협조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신축년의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좋은 결실을 하나 또 놓고 갑니다. 자기들은 떠나지만은 새해 시작하면서 좋은 기운으로 시작을 하라고 소 두 마리 들어와서 인사를 합니다. 좋습니다. 하얀 원숭이 빛나는 문서 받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은 54세 무신입니다. 농사꾼이죠. 농사꾼 그동안에 1년 동안 고생한 거 2022년도 1월달이 되면서 어미소가 새끼를 낳습니다. 재산 증식에 힘이 됩니다. 소 두 마리 되니 농사꾼 집에 경사가 났습니다. 그렇죠. 옛날에는 소가 생기면은 그것을 큰 재산이 불어난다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지금이야 세월이 많이 바뀌긴 했지만은 그래도 소 한 마리 들어오면은 대학 등록금이 되나요? 자, 그러면서 소 한 마리 들어와서 재산이 불어나고 좋다. 바쁜 문서, 일거리가 되는 문서가 들어오니 행복하다 이야기를 합니다. 54세 자제분이 좋은 대학교에 진학을 하나요? 뭐 여하튼 간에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은 66세 병신입니다. 붉은 원숭이죠. 뜨거운 열정의 원숭이입니다. 당연히 소 두 마리 되니 큰 재산을 만들고서 2022년도 시작을 합니다. 참 부럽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2022년도 첫 달, 1월달이죠. 1월달 되면서 여기저기서 좋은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정년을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은 좋은 직장에 또 취직을 하신다, 그 생각 해봅니다. 예, 다음은 78세 갑신입니다. 나무 타는 원숭이죠. 재주 부리고 좋습니다. 그런데 나무 타시는 원숭이 분들한테는 소 두 마리 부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은 좀 조심하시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 생각합니다. 갑자기 많은 일들이 들어오면은 뭐 아직까지 78세 정정하다고는 하지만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호랑이 들어오니 건강은 조금 비축해 둔 것이 좋겠구나, 그 생각 해봅니다. 예, 이상으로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전반적으로 원숭이띠 분들 황소 새끼 나니 재산이 불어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 행복하게 2022년도 시작을 하는구나, 그 말씀 드립니다. 2022년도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